자, 왕재균 씨, 질문하는 거 몇 개만 대답해 주시면 됩니다. 자, 만약에 재균 씨가 집에 있는 거울을 봤어요.
아, 저 거울 안 보는데요.
아니, 만약에라고 했잖아, 만약에. 자, 만약에 당신이 거울을 봤는데,
집에 거울이 없는데?
아, 장난하지 마시고 만약이라고 했습니다. 만약
네, 알겠습니다.
당신이 거울을 딱 봤다고 칩시다. 근데 거울을 봤는데 뭔가 졸라 마음에 안 들어. 당신은 거울을 보고 나서 무엇이 마음에 안 들었을까?
그게 질문이에요?
대답이나 해봐요.
이거 그거네. 심리 테스트 같은 거.
맞아요. 당신 지금 연쇄살인 혐의로 체포된 거니까 심리 상태부터 체크해 보려고 하는 거예요.
음,
아, 그거 대답이나 해봐요. 왜? 무엇이? 어떤 게 마음에 안 들어있을 것 같아요?
뭐, 음, 거울이 지저분해서 그런가?
아, 거울에 뭔가 묻어 있어서 마음에 안 들어있을 거다. 요거죠.
어, 그럴 거 같은데.
좋아요. 그럼 다음 질문.
뭐예요? 끝난 거예요?
몇 개 더 있어요.
빨리 끝납시다.
재균 씨가 지금 오랫동안 원한이 쌓여있는 사람을 죽이러 가는 중이에요.
아, 잠깐. 유도신문 하려는 거라면 나 안 통해, 그런 거.
이거 그냥 심리 테스트 같은 거예요. 만약 유도신문이라고 해도 나중에 번복하시면 아무런 법적 효력 없으니 걱정 마시고요.
아, 네, 알겠습니다. 계속 하시죠.
자, 다시 하겠습니다. 재균 씨가 지금 오랫동안 원한이 쌓여있는 사람을 죽이러 가는 중이에요. 칼을 사러 갔는데 당신 앞에 오천 원짜리 칼이랑 오만 원짜리 칼이 있어요.
에이, 그럼 싼 거 사겠지.
싼 걸 산다고요? 왜죠?
그거야 당연히 싼 게 좋지 않나?
어, 이거 질문이 당신은 이 중에서 망설임 없이 오천 원짜리 칼을 골랐다. 그 이유는 무엇인가? 요거거든요?
아니, 근데 무슨 심리 테스트가 이럽니까? 이거 좀 이상한 거 같은데.
어, 질문에 답변이나 하세요.
저기요, 검사님. 나한테 그런 말투로 얘기하지 마.
아, 죄송합니다. 제가 잠깐 흥분했네요. 자, 그러면 왜 재균 씨는 망설임 없이 비싼 오만 원짜리보다 저렴한 오천 원짜리 칼을 골랐을까요?
그러니까 지금 나보고 그 살인하려는 그 새끼 입장에서 말해보라는 거잖아.
어, 그렇죠.
아니, 검사 양반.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 오랫동안 원한이 쌓인 새끼를 큰맘 먹고 죽이러 가는데 왜 굳이 좋은 칼까지 사서 편하게 죽여? 죽일 거면 최대한 무딘 칼로 죽이는 게 더 시원하지 않겠어?
아, 그렇군요. 잘 알겠습니다.
그렇지.
자, 그러면 질문 하나 또 하겠습니다.
하, 몇 개 하나 더 합니까?
다 했어요, 이제.
네, 알겠습니다.
자, 재균 씨가 지금 지인과 함께 철교 위 육교를 건너고 있습니다. 근데 고개를 돌려보니까 철로 위에 몸이 묶인 사람이 다섯 명이 발버둥 치고 있어요. 근데 또 때마침 기차가 반대쪽에서 들어오고 있네요. 재균 씨가 이 상황에서 옆에 지인을 떨어뜨리면 그 지인은 죽지만 나머지 다섯 명은 살아요. 반대로 그냥 가만히 있으면 밑에 다섯 명은 기차에 깔려 죽겠죠? 이 상황에서 재균 씨는 어떻게 하시겠어요?
뭐야, 어떻게든 누가 죽는 건 어쩔 수 없는 거잖아.
어, 그렇죠. 재균 씨의 선택을 물어보는 겁니다.
아, 근데 무슨 심리 테스트가 다 죽입니까?
어, 재균 씨가 지금 연쇄살인 혐의로 여기 계신 거기 때문에 질문은 이럴 수밖에 없어요.
아, 그건 그렇네요.
자, 그래서 답변을 주셔야죠.
아, 근데 이건 너무 당연하지 않나?
음, 뭐 어떤 게 당연할까요?
당연히 지인 한 명 희생시키고 나머지가 살면 더 좋지 않나요?
아, 가만히 있다가 다섯 명 죽는 걸 보느니 차라리 지인을 밀어서 한 명만 희생시키겠다.
그렇죠.
<laughs> 음흠,
뭡니까? 기분 나쁘게?
음흠, 박사님이 보시기에는 어떠세요? 전형적인 사이코패스 유형이네요. 지금까지 모든 답변들이 아주 극소수의 사이코패스들에게서 나오는 발상이에요. 음, 역시. 보통 사람들은 거울 보고 뭐가 마음에 안 드냐고 물어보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거울에 비친 자기 모습이 불만족스럽다는 이야기를 하지만 저기 조재균 씨의 경우는 거울이 지저분해서 마음에 안 든다고 했죠? 그게 문제인 겁니다. 사이코패스들은 문제를 자기 자신보다 타인에게서 찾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아,
두 번째 질문도 그래요. 보통 오천 원짜리를 골랐다고 하면 가성비나 가격적으로 저렴해서 샀다고 생각을 하지 무딘 칼은 생각을 못하거든요. 근데 조재균 씨의 경우는 잘 드는 칼보다 잘 안 드는 칼을 선택했다는 점에서 사이코패스일 확률이 높은 거죠.
아, 좀 신선하네요, 이건 진짜.
철로에서 사람을 구하는 것도 구십 퍼센트 이상은 그냥 모른 척 지나가는 걸 선택해요.
그건 왜 그렇죠?
다섯 명이 죽겠지만 내 지인을 내 손으로 죽일 수 없는 거죠. 구십 퍼센트 이상의 사람들은 자기 손에 피 묻히기 싫어서 그냥 모른 척하지만 조재균 씨의 경우는 굳이 누군가를 죽이는 방법을 선택하죠. 아주 전형적인 사이코패스 유형입니다.
어이, 수고했어. 어? 뭔 일 있었어? 왜 이렇게 표정이 안 좋아?
저 새끼 아니야.
에? 뭔 소리야. 저 새끼가 아니라니.
질문하는 거마다 다 정상이잖아. 내가 생각했던 답변이랑 다 똑같던데? 왜 그래?